안녕하세요, 온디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엑셀에서 정말 자주 쓰이는 다섯 가지 핵심 기능을 함께 배워볼 거예요. 틀 고정으로 스크롤을 내려도 제목이 보이게 만들고, 정렬과 필터로 원하는 데이터를 한눈에 확인하고, 중복된 데이터는 깔끔하게 제거하고, 마지막으로 부분합 기능으로 자동 계산까지 완성해 볼 거예요. 실무에서 꼭 필요한 기능들이니까 엑셀이 아직 낯선 분들도 걱정 마시고 천천히 따라와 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틀 고정 기능 알려드릴게요. 틀 고정은 이렇게 데이터 양이 밑으로 쭉 많을 때 스크롤을 내렸을 때 첫 행의 제목 부분이 가려지면서 좀 불편하게 화면을 보게 되는데요. 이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말 그대로 틀을 고정하는 틀 고정 기능입니다. 보는 방법을 바꾸는 거기 때문에 위에 메뉴 보기를 눌러주시고요. 여기에 바로 틀 고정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클릭했을 때 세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첫 번째 기능은 선택한 셀을 기준으로 윗행과 왼쪽 열을 고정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씨 칠 셀에다가 커서를 두고 위에 메뉴 틀 고정에서 틀 고정 첫 번째 걸 누르게 되면 이렇게 지금 선이 하나 생겼는데요. 이 셀을 기준으로 위쪽 전체와 그리고 왼쪽 전체가 고정이 됩니다. 스크롤을 내렸을 때 이렇게 위에가 고정이 돼서 움직이지 않죠. 마찬가지로 왼쪽 전체 A, B열이 고정이 됐기 때문에 오른쪽에 이제 좌우 스크롤을 이렇게 움직여 봤을 때 A, B열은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선택한 셀을 기준으로 영향을 받아서 틀 고정을 하는 기능이고요. 다시 틀 고정 취소 버튼 누를게요. 두 번째 거는 어느 셀에다가 커서를 놓아도 그냥 첫 행만 무조건 고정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클릭하면은 첫 행, 즉 일 행만 고정이 되는 건데요. 스크롤 내렸을 때 이렇게 일 행이 움직이고 있지 않죠. 어, 이거를 아마 가장 많이 쓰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거는 첫 행이 아니라 첫 열을 고정하는 거기 때문에 눌렀을 때 A열만 고정이 돼요. 그래서 옆으로 스크롤을 이렇게 좌우로 움직였을 때 A열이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다. 알아두시면 엄청 유용한 기능이니까 틀 고정 기능 한번 사용해 보세요. 두 번째로 정렬 기능 알려드릴게요. 이런 데이터가 있을 때 제가 이렇게 고객명을 가나다 순으로 정렬을 데이터를 전체 바꾸고 싶어요. 이럴 때 정말 많이 쓰는 게 정렬 기능인데요. 정렬을 하려면 오름차순과 내림차순에 대한 개념을 한 번씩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한글로 따지면 기역부터 히읗순으로 정렬이 되는 게 오름차순이고요. 반대로 히읗부터 기역으로 정렬이 되는 건 내림차순입니다. 영어로 따지면 A부터 Z까지가 오름차순이고요. 반대는 내림차순이고요. 숫자로 따지면 작은 숫자에서 큰 숫자로 되는 게 오름차순이고요. 반대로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 순으로 정렬되는 걸 내림차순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개념을 바탕으로 이 모든 데이터를 고객명을 가나다 순으로 정렬을 할 거기 때문에 오름차순으로 전체 바꿔볼게요. 전체 데이터를 선택하는 방법은 이 데이터 영역 아무데나 커서를 두고 컨트롤 A를 누르면 전체 선택이 되죠.
그리고 위에 메뉴 데이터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에 바로 정렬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런 대화 상자가 뜨고요. 여기에 정렬 기준을 제가 고객명으로 할 거고, 그리고 셀 값은 그대로 두고요. 정렬의 차순을 오름차순으로 선택하면 되겠죠. 가나다 순으로 할 거기 때문에. 그리고 확인 누르면 이렇게 기역부터 순서대로 정렬이 전체 다 바뀌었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주문일이 최근 날짜 순으로 정렬을 하고 싶어요. 이럴 때는 역시 전체 선택 컨트롤 A를 누르신 다음에 데이터에서 정렬 누르시고 정렬 기준을 주문일로 바꿔주시고요. 주문일을 최근 날짜 순으로 정렬을 하고 싶으면 최근 날짜는 숫자가 큰 거기 때문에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 순으로 정렬을 하는 내림차 순으로 정렬을 하셔야 돼요. 확인을 누르면 주문일이 최근 날짜 순에서 오래된 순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필터 기능 알려드릴게요. 필터에는 자동 필터와 고급 필터가 있는데요. 우선 자동 필터 기능을 알려드릴게요. 자동 필터 기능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렇게 데이터가 있을 때 전체 선택 컨트롤 A를 한번 눌러주시고 위에 메뉴 데이터에서 이렇게 깔때기 모양이 있는 필터 모양만 눌러주시면 자동 선택으로 필터가 화살표 모양으로 이렇게 선택이 되는데요. 여기서 내가 원하는 것만 이렇게 볼 수 있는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역 옆에 화살표를 눌러서 모두 선택을 해제하고 서울인 내용만 보고 싶다. 그러면 서울 체크하고 확인 누르면 이렇게 데이터 중에서도 서울 내용만 걸러서 따로 볼 수가 있는 이게 바로 자동 필터 기능이에요. 지역 옆에 화살표에 깔때기 모양이 같이 함께 생겼는데요. 필터링을 했다라는 표시고요. 다시 여기를 눌러서 필터 해제를 누르시면 원래 데이터가 보입니다. 조금 더 응용해서 이번에는 구매액이 오십만 원 이상인 데이터만 제가 보고 싶어요. 이럴 때는 구매액 옆에 화살표 누르셔서 숫자 필터로 간 다음에 오십만 원 이상인 것만 제가 보고 싶다고 했으니까 오십만 원이 있다면 그것까지 포함한 크거나 같은 메뉴를 선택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곳에다가 영영영영영 이렇게 입력하시고 확인 누르면 오십만 원 이상인 데이터만 걸러서 볼 수 있습니다. 다시 구매액 옆에 깔때기 모양 눌러서 필터 해제 누르면 원래대로 돌아가고요. 이런 식으로 자동 필터는 이 영역 안에서, 이 데이터 영역 안에서 내가 원하는 것만 필터링해서 볼 수 있는 기능이고요. 고급 필터를 알려드릴게요. 고급 필터는 이 영역 안에서만 필터링 되지 않고 다른 영역에다가 따로 내가 원하는 조건을 조금 더 자세하게 써서 필터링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먼저 이 필터 모양을 다시 누르면 자동 필터가 해제가 되고요. 고급 필터를 하기 위해서는 조건을 만들어서 사용을 해야 돼요.
제가 조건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필터링하고 싶은 조건은 지역이 서울이면서 구매액이 오십만 원 이상인 데이터를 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지역이 서울이어야 되고요. 구매액도 오십만 원 이상인 데이터만 걸러서 보고 싶다는 뜻이죠. 그러면 지역이라는 필터 자체를 선택해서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를 누를게요. 그리고 다른, 다른 곳에다가 제가 컨트롤 V 눌러서 붙여넣기를 했어요. 여기에 밑에다가 서울이라고 입력을 할 거고요. 또 다른 또 조건을 만들어야 돼요. 구매액을 컨트롤 C 눌러서 이곳에다가 컨트롤 V 누르고 이번에는 오십만 원 이상이라는 부등호와 함께 조건을 써야 되는데요. 조건을 쓰기 전에 먼저 이 개념을 한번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고급 필터의 조건을 쓸 때 첫 번째 조건은 무조건 그 필터명, 그 제목명 바로 밑에다가 쓰는 거고요. 두 번째 조건은 이곳에다가 쓸지 여기 밑에다가 쓸지는 내가 넣고 싶은 필터 조건에 따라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지역이 서울이면서 구매액이 오십만 원 이상인 거를 보고 싶다고 했잖아요. 이면서는 and 조건이라고 해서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되는 뜻인데요. 얘와 얘가 같은 행에 써져 있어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제가 지역이 서울이거나 구매액이 오십만 원 이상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해도 나는 필터링 하고 싶어. 그러면 이곳이 아니라 바로 밑에다가 조건을 써야 돼요. 즉, 첫 번째 조건과 이렇게 다른 행에 써야지 되는데요. 이게 바로 고급 필터의 조건 쓸 때의 하나의 규칙입니다. 그리고 부등호에 관련된 거는 여기를 참고하시면 되세요. 그러면 제가 지금은 지역이 서울이면서 구매액이 오십만 원 이상인 거를 표기할 거기 때문에 이상이라는 부등호를 먼저 크거나 같다 오십만 원 이렇게 입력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두 가지 조건이 모두 만족하는 데이터만 거른다는 뜻이죠. 아, 조건은 썼고요. 지역이 서울이면서 구매액이 오십만 원 이상인 모든 데이터를 추출하고 싶진 않고요. 이 중에서도 주문일과 고객명만 추출을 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주문일 컨트롤 C, 그 다음에 이곳에다가 컨트롤 V, 고객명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따로 내가 걸러내고 싶은 부분까지도 필드명을 복사를 해놔야 돼요. 네, 모든 세팅은 끝났어요. 이제 고급 필터를 시작할 건데요. 여기 영역에서 우리가 데이터를 찾을 거니까 이곳에다가 커서를 두고 컨트롤 A를 눌러서 전체 선택을 할게요. 그리고 위에 메뉴 데이터 누르시고요. 필터 옆에 조그맣게 써져 있는 고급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런 대화 상자가 떴는데요. 제가 이 현재 위치에서 필터링 할 건 아니고 다른 위치에다가 필터링 할 거기 때문에 다른 장소에 복사 누르신 다음에 목록 범위는 지금 제가 전체 선택을 하고 먼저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냥 놔두시면 돼요. 조건 범위 클릭하고 여기에 썼던 이 네 개의 셀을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복사 위치 클릭하고 이 두 개의 셀을 선택하시면 돼요. 결국 이 영역 안에서, 이 목록 범위 안에서 이 조건에 해당하는 얘네들만 추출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네, 이렇게 데이터가 필터링 됐고요. 여기에 샵샵샵 표시는 열의 너비가 좁기 때문에 이렇게 임의로 열의 너비를 넓혀주시면 됩니다. 지역이 서울이면서 구매액이 오십만 원 이상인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데이터는 네 건이 나왔네요. 내가 걸러내고 싶은 조건을 별도로 만들어서 다른 장소에다가 필터링 할 수 있는 기능이 바로 고급 필터입니다. 네, 다음으로 중복된 항목을 한 번에 제거할 수 있는 편리한 기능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데이터 양이 많을 때 여기에 혹시 중복된 데이터가 있는지 한번 검토할 필요가 있는데요. 한 번의 기능으로 중복된 데이터 바로 삭제할 수 있어요. 바로 위에 메뉴 데이터에서 중복된 항목 제거라는 메뉴고요. 역시 컨트롤 A를 눌러서 전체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에 중복된 항목 제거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런 대화 상자가 떴고요. 여기에 모두 선택을 취소하고 어떤 게 중복이 되면 중복된 값이 어떤 거면 제거를 할 건지를 선택해야 되는데 주문 번호가 혹시 똑같은 게 있으면 제거를 하고 싶어요. 이럴 때 주문 번호만 체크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확인 누르면 음, 중복값 스물여섯 개가 있었나 봐요. 그리고 그걸 발견해서 제거되었습니다. 그리고 고유값 그대로 백삼십삼 개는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대화상자가 뜨면서 중복된 주문 번호가 하나는 그냥 놔두고 중복된 게 있었던 거는 삭제가 되었습니다. 한 번의 기능으로 엄청 쉽게 줄 수 있는 기능이에요. 마지막으로 부분합 기능 알려드릴게요. 부분합은 내가 그룹별로 묶어서 어떤 합계를 본다든가 개수를 본다든가 할 때 혹은 평균을 본다든가 이런 식으로 그룹별로 묶어서 데이터를 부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기능인데요. 부분합을 하시기 전에는 내가 그룹으로 묶을 부분을 먼저 정렬을 하셔야 돼요. 정렬, 우리 방금 전에 알려드렸죠. 저는 지금 지역별로 구매액이 총 몇 개가 있었는지 그리고 구매액의 합계는 어떻게 되는지를 보고 싶어요. 이럴 때 바로 부분합 기능을 사용하시는 건데요. 지역별로 보고 싶기 때문에 정렬을 지역을 기준으로 먼저 오름차순이나 내림차순으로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전체 선택하는 단축키 컨트롤 A를 한번 눌러주시고요. 위에 메뉴 데이터에서 정렬, 정렬 기준을 제가 지역으로 정할 거고요. 정렬 차순은 오름차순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나다 순으로 정렬이 되겠죠, 지역이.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경기에서부터 정렬 기준이 다 바뀌었어요. 이렇게 정렬을 한 다음에 다시 전체 선택한 상태에서 데이터 메뉴의 오른쪽 끝에 있는 부분합이라는 기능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이런 대화 상자가 떴고요. 그룹할 항목은 지역, 내가 방금 정렬한 기준이 되는 거예요. 지역별로 보겠다는 뜻이고요. 사용할 함수는 합계로 되어 있죠. 저는 지금 구매액에 대한 지역별로 합계를 보고 싶어요. 그럼 사용할 함수 그대로 놔둘게요. 그리고 계산할 항목을 구매액, 어, 체크되어 있는 거 그대로 놔둘게요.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데이터가 조금 스크롤 내려보면 경기 요약해서 경기 부분에 총 구매액 합계된 금액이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경북 부분 총 금액, 구매액 합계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서울 나오고요. 이렇게 부분합을 한 번의 기능으로 준 거예요.
주고 나면 이제 왼쪽에 이런 일, 이, 삼이라는 윤곽기호가 생기는데요. 일을 눌렀더니 전체적인 총 합계 구매액을 알 수가 있고, 이를 눌렀더니 지역별로 나눈 이 구매액 합계를 볼 수가 있고요. 삼을 눌렀더니 다시 전체적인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보는 방법만 달라지는 이 기호도 함께 생깁니다. 지역별로 구매액의 합계를 봤는데 지역별로 개수까지 한번 구해보고 싶어요. 몇 개가 구매가 됐는지 개수도 확인을 하려면 다시 컨트롤 A 눌러서 전체 선택한 상태에서 또 한번 부분합을 눌러주시고요. 그룹할 항목은 그대로 건들지 않고 놔둘 거고요. 사용할 함수를 이번에는 합계가 아니라 개수로 바꿔볼 거고, 계산할 것도 마찬가지로 구매 기준으로 개수를 판단할 거니까 그냥 놔둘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두 번째 부분합을 할 때는 새로운 값으로의 대치를 해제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전에 합계 구했던 것도 남아있고 그리고 개수까지 추가로 할 거기 때문에 새로운 값으로 대치를 해제해야 전에 기록이 남아있겠죠. 그리고 확인을 눌러볼게요. 그랬더니 스크롤 내렸더니 이번에는 아까 구한 합계도 나와 있고 또 지역별로 개수까지 새롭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경북은 스물네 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에 있는 윤곽기호라고 불리는 이 부분에 따라서 또 보는 방법이 이렇게 내가 선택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룹별로 묶어서 어떤 기준을 정한 다음에 합계나 평균, 개수를 보고 싶을 때 쓰는 아주 유용한 기능이고요. 부분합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다시 전체 선택한 다음에 부분합 메뉴에서 모두 제거 누르시면 원래 데이터로 돌아옵니다. 오늘 배운 틀고정, 정렬, 필터, 중복 제거, 부분합 기능은 엑셀에서 데이터를 다룰 때 정말 많이 쓰이는 기본이자 핵심이에요. 저는 더 유익한 강의로 다시 찾아뵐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